지금부터 달서구 A와 달서구 B팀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달서구 A팀 1번 타자 김도영, 투수는 권성준. 스윙 삼진입니다. 2번 타자 권용환 쳤습니다. 3루수 시준서 잡아서 1루에 김태훈 잡아냅니다. 투아웃. 3번 타자 임성현 스윙 삼진 3아웃 체인지. 달서구 B팀 공격 1번 타자 김민준, 투수는 박지민 쳤습니다. 자, 홍석현 잡아냅니다. 원아웃. 2번 타자 손정우 쳤습니다. 유격수 키를 넘기는 안타. 3번 타자 김민준 도루합니다. 손정우 2루에 세이프. 3루 도루. 자, 볼넷 손정우는 3루까지 도루합니다. 4번 타자 권성준, 김민준 도루합니다. 2루에 세이프. 쳤습니다. 좌익수 잡아냅니다. 3루에서 홈으로 태그 아웃. 2회 초 달서구 A팀 공격 선두 타자 4번 타자 양희우 쳤습니다. 유격수 키를 넘기는 안타. 5번 타자 홍석현 쳤습니다. 3루 쪽 시준서 잡아서 1루에 자, 볼 빠뜨립니다. 그 사이에 양희우 3루까지, 홍석현 2루까지. 6번 타자 박지민 스윙 삼진. 7번 타자 박민균 스윙 삼진. 8번 타자 장민찬 볼넷. 9번 타자 유건호 쳤습니다. 자, 유격수 손정우 잡아서 1루에 아웃, 1루에 세이프. 그 사이에 양희우 득점합니다. 1회까지는 이제 3아웃으로 했고요. 2회부터는 4아웃까지. 그리고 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시작합니다. 10번 타자 이수호. 오, 볼 빠집니다. 유건호 2루까지 도루. 오! 자, 홍석현 못 맞고 머리 맞고 득점. 유건호도 득점합니다.
쳤습니다. 밀어쳤습니다. 김태훈 잡아서 베이스 태그 아웃. 4아웃 체인지. 달서구 B팀 2회 말 공격 선두 타자 5번 타자 시준서 쳤습니다. 좌전 안타. 6번 타자 남현성. 자, 도루합니다. 2루에 시준서 세이프. 변화구 높습니다. 볼넷. 7번 타자 김태윤 삼진. 8번 타자 이병석 스윙 삼진. 9번 타자 정윤재 스윙 3루에 아웃. 볼넷. 10번 타자 김태원 볼넷. 1번 타자 김민준, 투수는 임성현 삼진. 4아웃 체인지. 3회 초 달서구 A 공격 1번 타자 김도영, 투수는 손정우 삼진. 2번 타자 권용환 쳤습니다. 크다 크다 크다. 오, 펜스 원바운드로 맞춥니다. 권용환이 2루에 세이프. 3번 타자 임성현 헛스윙 삼진. 4번 타자 양희우 돌아옵니다. 3루에 세이프. 볼 볼넷. 5번 타자 홍석현 돌아옵니다. 볼 빠집니다. 권용환 득점. 자, 아웃됩니다. 양희우 스윙 삼진. 4아웃 체인지. 3회 말 달서구 B 공격 선두타자 2번 타자 손정우. 변화구 삼진. 3번 타자 김민준 삼진. 4번 타자 권성준 몸쪽 스트라이크 삼진. 5번 타자 시준서 삼진, 포아웃 체인지. 4회 초 달서구 A팀 공격, 선두타자 6번 타자 박지민 쳤습니다. 바가지성, 바가지성 안타. 7번 타자 박민균 돌아옵니다. 2루에 박지민 세이프. 바깥쪽 스트라이크 삼진. 8번 타자 장민찬 쳤습니다. 1루수 김태훈 잡아서 1루 태그아웃. 박지민은 3루까지. 9번 타자 유건호 쳤습니다. 자, 유격수 시준서 잡아서 1루에 아웃. 그 사이에 박지민 득점합니다. 10번 타자 이수호 쳤습니다. 3루수 권성준 잡아서 1루에 아웃. 포아웃 체인지. 4회 말 달서구 B공격, 선두타자 6번 타자 남현성, 투수는 양희우 쳤습니다. 좌전 안타. 7번 타자 김태윤 돌아옵니다. 남현성 세이프. 삼진. 8번 타자 이병석 돌아옵니다. 볼. 여유있게 남현성 3루까지. 삼진. 9번 타자 정윤재 변화구 삼진. 10번 타자 김태원 쳤습니다. 유격수 원바 잡아서 1루에 아웃. 4아웃 체인지. 5회 초 달서구 A 공격, 11번 타자 김민재, 투수는 김민준. 오, 좌전 안타. 좌전 2루타입니다. 김민재. 1번 타자 김도영 쳤습니다. 자, 시준서 실책. 그 사이에 김민재 홈으로 뜁니다. 홈에 못 들어옵니다. 무사 2, 3루 2번 타자 권영환 변화구 좋습니다. 삼진입니다. 3번 타자 임성현 스윙 삼진. 4번 타자 양희우 쳤습니다. 중전 안타.
자, 중견수 공을 날깠습니다. 김민재 득점, 김도영 득점, 양희우 3루타. 5번 타자 홍석현 쳤습니다. 자, 2루수 시준서 잡아냅니다. 6번 타자 박지민 볼넷. 7번 타자 박민균. 자, 도루합니다. 2루에 아웃. 포아웃 체인지. 5회 말 달서구 B 공격. 선두 타자 1번 타자 김민준, 투수는 계속해서 양희우. 스윙 삼진. 2번 타자 손정우 삼진. 3번 타자 김민준 삼진. 4번 타자 권성준 쳤습니다. 유격수 김민재 잘 잡아서 1루에 아웃. 포아웃 체인지. 6회 초 달서구 A 공격. 7번 타자 박민균, 투수는 18번 김민준. 볼넷. 8번 타자 장민찬. 자, 박민균 2루에 뜁니다. 2루에 아웃. 스윙 삼진. 9번 타자 유건호 쳤습니다. 유격수 잘 막았습니다만 1루에 아웃. 10번 타자 이수호 쳤습니다. 유격수 손정우 잡아서 1루에 아웃. 포아웃 체인지. 6회 말 달서구 B공격. 선두타자 5번 타자 시준서, 투수는 유건호. 삼진. 6번 타자 남현성 쳤습니다. 우익수 이수호 잡아냅니다. 7번 타자 김태윤 변화구 삼진. 8번 타자 이병석 볼넷. 9번 타자 정윤재 쳤습니다. 2루수 홍석현 잡아서 1루에 아웃. 포아웃 체인지. 7회 초 달서구 A 공격. 선두타자 11번 타자 김민재, 투수는 남현성. 쳤습니다. 잘 밀어쳤습니다. 페어. 자, 홈까지도 가능하겠습니다. 홈까지 가능합니다. 김민재 달립니다. 달립니다. 홈, 홈. 홈에서 그라운드 홈런. 1번 타자 김도영 쳤습니다. 좌전 안타. 야, 김도영이 여유있게 2루까지. 볼 놓치는 사이에 3루에 뜁니다. 3루에 3루에 세이프. 3루타. 2번 타자 권용환 쳤습니다. 좌전 안타. 김도영 여유있게 홈 밟고 권용환이 2루타. 3번 타자 임성현 헛스윙 삼진. 4번 타자 양희우 쳤습니다. 아주 높게 뜬. 자, 시준서 기다립니다. 아웃. 5번 타자 홍석현 스윙 삼진. 6번 타자 박지민 스윙 삼진. 포아웃 체인지. 7회 말 달서구 비공격. 10번 타자 김태원, 투수는 김민재. 삼진. 1번 타자 김민준 쳤습니다. 유격수 잡아서 1루에 세이프. 2번 타자 손정우 돌아옵니다. 좌전 안타. 박민준 공 놓치는 사이에 김민준 홈으로 들어옵니다. 손정우 적시 2루타. 3번 타자 김민준. 자, 돌아옵니다. 3루에 볼 빠집니다. 그 사이에 손정우 득점합니다.
볼넷. 4번 타자 권성준 쳤습니다. 우전 안타. 장민찬, 볼 놓칩니다. 자, 김민준 홈으로 들어오고요. 권성준 2루까지. 5번 타자 시준서 쳤습니다. 3루 쪽에 내야 안타가 됐습니다. 6번 타자 남현성 돌아옵니다. 시준서 세이프. 쳤습니다. 배트 끝에 맞았습니다. 박지민 잡아냅니다. 투아웃. 7번 타자 김태윤 삼진. 8번 타자 이병석 쳤습니다. 뜬볼 박지민 기다립니다. 4아웃. 9번 타자 정윤재 쳤습니다. 중전 안타. 권성준 득점. 10번 타자 김태원 쳤습니다. 중전 안타. 2루에 2루에. 자, 시준서 득점. 태원이 적시타. 경기 끝납니다.